초아님이 난 다른 건 안 바라고 차만 안 없고 파밍만 잘했으면 좋겠다.
여기다 올려놓네.
아빠가 없네 나 아예.
차 바꿔 타야겠다.
어여오세요. 너무 늦었어.
네.
예. 1번 핑 바로 갈까요?
네, 바로 질러요.
뭐야 왜 이래.
다이브님한테 일단 템 드리고.
눈 뭐 내가 먹어놨다 그랬죠?
네, 눈이랑 배율이랑 지금 갖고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저 찍으러 가야 돼요.
이동할게요.
찍고 올게요. 아, 출발하세요. 1번 바로 올려요.
네.
그냥 1번 없을 거예요. 차만 안 없고.
앞에 능선 위에는 사람이 있고.
아, 망했네.
없다. 있다, 있다, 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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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왼쪽으로, 왼쪽으로 빼, 왼쪽으로 빼. 차만 안 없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런 버그 좀 그만해라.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미라마. 차만 안 없고.
와.
초아님, 어휴, 당연히.
아이고.
그냥 걸어 놓고 가. 로스 안에 위주로 봐, 오케이?
넵.
이거 왔다 갔다 보면 돼.
자리 없고요.
5판 없는 것은 5판 가도 돼. <clears throat> 그집 떨거나.
오파. 네.
큰일 났다. 너무 느리다.
약 파밍 하시고.
잘.
이렇게 떨궈놨어요, 거기?
네, 3번 핑에
그리고 꾸준히 살아있죠. 다이브팀 존버. 나는 대리석이다. 야, 귀엽네요. 보자. 자, 그리고 여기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3인칭으로 보이지 않나요?
자, 스모크 까고 준비해.
여기로
스모크 다 까.
안 보이나요?
스모크 다 까. 준비, 준비, 준비. 가자, 가자, 가자.
어? 강아지가 웃고 있는데요?
걸어가나요? 걸어가야 되나요? 어디로?
아, 스모크 까고, 스모크 까. 빨리 스모크 까.
강아지가 웃고 있는데요?
저는 연막 이제 0이요.
이거 우리 것도 먹어요? 이거?
모르나요? 아니!
아니, 오른쪽으로 나가야 돼.
Oh my God!
오른쪽으로 나가야 돼. 오른쪽, 여러분, 오른쪽으로.
네.
야!
4번 잡을 거야, 오케이?
네.
이해했어?
강아지가 웃고 있어요!
네, 일로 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오.
정기선 타, 정기선 타!
정기선 타, 정기선 타.
<laughs> 저기서 어떻게 타요?
정기선 타, 정기선 타!
저기서 어떻게 타요? <laughs> 너무 빠른데요?
큰일 났다.
정기선 타,
선생님?
이거 탈 수 있어요, 정기선?
정기선 타!
선생님, 선생님밖에 없나?
정기선 타!
아! <laughs> 너무 멀어요! <laughs> 너무 멀어요! 어떻게 타요, 그걸?
다이브님 탔어, 다이브님 탔어.
나도 데려가야지.
나도 타, 나도 타, 나도 탔어!
<laughs> 나 못 탔단 말이야!
아, 배 없어?
없었어요.
큰일 났다.
잠깐! 나 이거 칠 수도 있겠는데?
그랬지요, 그랬지요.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 아니야, 데미지만 살짝 달아요. 잠시만.
됐다.
나이스.
야, 좆됐다. 이거 나랑 초안 망했다, 이거. 이게 망했다, 이거. 어떡하냐?
진짜 망했다, 어떡해.
이게 뭡니까, 이거?
왜 다이브
오! 해적이다! 해적이야!
뒷집 들어왔어요. 맨 뒷집, 맨 끝에 집.
아, 못 올라간다. 공사가 너무 고독한
여기 사람이 있어. 무너진 건물 당신 발 밑에 그 아래 난 살아있죠. 부사자 좁은 텅 빈 공간에 날 살려줘요 제발, 살려줘요 제발.
님들 여기 사람있어요! 여기 사람있어요! <laughs> 여기 사람있어요! 아, 사람 있어요!
이 어둠이 싫어요.
아, 여기 사람있어요! 으아, 여기 사람있어요!
꺼내줘요 제발, 꺼내줘요 제발.
여기 사람 있어요! 아!
난 숨이 막혀요.
사람 있어요! 여기 사람 있어요! 붕대가 안 써져요!
늦었다.
여기 사람있어요! 여기 사람있어요!
핑 여기 3번 핑 있어요.
들어왔어?
어우, 들어왔는데 저 시간이
네.
여기 사람 있어요!
얼마 안
뭐야, 언제 왔어?
미안하다고. 여기 사람 있어요!
자, 우리 초하 준비합시다잉. 바로 오세요잉.